이게 순자산은 지금 이렇게 이십육억 정도 좀 넘었고, 그래서 여행 전후로 해서 한 십억 정도.
어, 혜산 왔냐?
어, 드디어 왔다.
야, 얼마만이야? 너 여행 가 있는 동안 순자산 많이 바뀌지 않았어?
많이 바뀌었지. 뭐 가기 전에 놀이터에서 영상 찍었을 때가 십일월 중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십일월 말인가 그쯤에 이제 십육, 십칠억 이 정도였거든.
혜산님 순자산은 어떻게 됐나요?
한 이십이억이 고점이고 육십사만 얼마 때 이십이억이고 지금이 십칠억? 지금이 이제 이십육억 정도. 아마 내일 되면 이십칠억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여행 전후로 해서 한 십억 정도 이렇게 오른 것 같아. 한 이게 순자산은 지금 이렇게 이십육억 정도 좀 넘었고, 주식 계좌만 보면은 사실 이제 삼십이억 조금 넘었는데, 내가 대출이 한 육억 삼천 있고 뭐 현금 좀 있고 해서 그냥 다 정리하면은 이십육억 정도. 그래서 어, 그때 기준으로 한 십억 정도 올랐지.
두 달 동안 여행 갔다 왔는데 남들은 월급 버는 동안 너는 서울 아파트 한 채 늘어난 거 아니야?
음. 그때 우리가 영상 하나 올렸던 게 다신 오지 않을 뭐 계층이동 사다리다. 그래서 뭐 코스피 쇼 치지 마라, 아니면 뭐 좀 사라, 많이 사야 된다, 고점 아니다, 에이아이 버블 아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 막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그게 조회수가 좀 많이 안 나와서 난 사실 아쉽긴 하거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나중에 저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하락할 때마다 내가 막 대출 내가지고 사고 뭐, 뭐 그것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고 했잖아. 사실 지금도 고점 아직 많이 멀었다 생각을 하거든. 지금부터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삼성전자는 한 오십 퍼센트 남았을 것 같고, 하이닉스도 뭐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마이크론도 보면은 지금 한 삼백, 삼백사십 불, 오십 불 할 건데, 삼백삼십 불에 내부자가 이제 역대 최대 규모로 이제 매입을 했다고, 그러니까 자사주를 매입을 한 거지 본인이. 그런 거 보면은 사실 엄청난 자신감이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 정도의 고점에서 역대 최대로 매수를 하려면은 당연히 더 올라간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매수를 하겠지.
그 하이닉스로 치면 얼마 정도에 산 거야, 그게?
그러니까 한 칠십만 원 정도에 이제 뭐 최태원 회장님이 풀배팅을 때린 거야. 그 정도의 이슈다.
어.
우리가 보통 하이닉스 칠십삼만 원, 칠십오만 원 막 하니까 주변에서 이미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냐 그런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는 아직도 많이 남았다 생각해서 매수를 때리고 있는 거지. 감히 이 정도면 고점이다라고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행동이지. 그런 걸 안 해야 되고 들고 있는 물량이라도 최대한 지키려고 해야 된다. 더 사야 되는데 못 살 망정 파는 거라도 절대 하면 안 되는 그 정도의 업황이 온 것 같다.
그럼,
역태까지 없었던 그런 시장이지.
그럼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대충 뭐 지금으로서 목표하고 있는 금액이 한 얼마 정도?
음, 한 이십만 원, 백십만 원, 음, 백만 원, 백십만 원?
삼성전자 이십만 원, 하이닉스 한 백십만 원 정도?
아마 그 정도?
어. 그 지금 주식이 한 이십, 삼십삼억 있었잖아, 너가.
음, 삼십이억 정도.
삼십이억.
음.
그거 구성이 어떻게 돼 있어?
뭐 하이닉스가 한 육십 퍼센트 되고, 그리고 뭐 삼성전자 팔 퍼센트, 뭐 유진테크 한 팔 퍼센트, 뭐 레버리지 이티에프 몇 개 있는데 그것도 뭐 한 팔 퍼센트 되는 것 같고, 나머지 테스, 원, 어, 원익 아이피에스, 그리고 최근에 좀 새로 매수한 뭐 피에스케이 이런 애들도 있긴 한데 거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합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왜 사- 하필 반도체 업종 중에서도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에만 그렇게 치중된 투자라는 거야?
가끔 이제 투자자들이랑 얘기를 해보면은 소형주들이 많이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거든. 아니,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삼성전자 사서 언제 부자 되냐, 언제 돈 버냐 이딴 소리 하면 그냥 나는 진짜 너무 화가 나. 왜냐면 그 사람들 삼성전자보다 수익률 좋은 사람 사실 많이 없을 거거든. 최근에 어떤 뭐 증권사들 통계를 보면은 코스피 상승률도 못 따라가는 투자자들이 태반인데 무슨 삼성전자 사서 언제 부자 되냐 이런 소리 하는 거 보면은 좀 어이가 없기도 하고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다. 나는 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냐면은 어쨌든 주가라는 거는 피이알 곱하기 이피에스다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 multiple과 그리고 실제로 걔네들이 버는 돈 그게 합, 이제 곱해진 것이 주가로 표현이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피에스 추정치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증권사들 추정치 상향되는 걸 보면은 하루가 다르게 view가 바뀌고 있단 말이야. 작년 한 시월 십일월쯤에 하이닉스가 이십육 년도 얼마 벌 것 같냐라는 그런 기준들을 봤을 때 어, 육십 조, 칠십 조, 팔십 조 이러다가 지금 뭐 백 조, 백십 조 얘기 나오고 뭐 목표가도 뭐 백십만 원 뭐 이렇게 백만 원 이렇게 지르고 있으니까 해외 증권사들이 그 이피에스 추정치가, 아니, 추정치 상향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빠르다. 그러니까 결국엔 메모리 쇼티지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점점 비싸게 팔 수밖에 없고 돈을 점점 많이 벌 거고, 그리고 이제 지위도 조금 바뀌는 시기가 됐다. 좀 과장될 수도 있지만 약간 티에스엠씨처럼 예전에는 대부분의 메모리가 레거시밖에 없잖아. 그래서 뭐 모바일이랑 피씨, 뭐 서버 이렇게 좀 나눠져 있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에이치비엠도 나오면서 이제 계약 방식 자체도 엘티에이로 많이 바뀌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돈이 있다고 무조건 살 수 있는 시기가 아니고, 그래서 대부분의 어떤 빅테크들이 지금 또 한국에 많이 들어와 있어서 이제 거의 상주를 하면서 메모리를 구하고 있는 그 정도의 시기인데, 그게 왜 그런지를 생각해 보면은 앞으로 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어떤 길을 가게 될지는 너무 사실 뻔한 거지. 그러니까 지위가 좀 바뀌고 있는 거지. 예전에는 그 뭐 빅테크 업체들이 납품하는 뭐 납품사 정도의 이미지였으면은 지금 오히려 걔네들이 찾아와서 좀 제발 팔아달라 좀 강하게 얘기하면 진짜 구걸을 해야 될 정도로 그 정도로 좀 상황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지위가 바뀌는 것, 그리고 이피에스 추정치가 진짜 미쳐 날뛰는 것 두 개만 봐도 지금보다는 한참 이제 위로 상방 룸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그때 하이닉스 처음 육십만 원 돌파했다가 약간 조정받아서 오십만 원대쯤 갔을 때 그때 놀이터에서 찍었던 영상에서 더, 더 산 거잖아.
음. 맞아, 맞아. 그때 이제 뭐 하이닉스 수익률 오백 퍼센트 뭐 이십억 수익이 급락에 대응하는 방법 뭐 영상 올린 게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view는 똑같은데 시장이 뭐 한 번씩 겁을 주잖아 자꾸. 뭐 에이아이 버블이다 하면서. 근데 버블 아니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약간 그런 거지. 내가 생각할 때 그 당시에 내 눈높이에서는 그때는 이피에스 추정치가 이만큼 안 올라 있었으니까 그래도 팔십만 원 뭐 그 정도는 가야지 value가 좀 맞다 생각을 했는데, 내가 볼 때는 팔십만 원짜리 상품권을 누가 육십만 원에 팔다가 오십만 원으로 할인을 하고 있는데 안 사면 바보잖아. 그래서 그날 이제 좀 추가로 레버리지를 땡겨서 하이닉스를 추매를 한 거지. 내가 평균 매수가가 십만 팔백 원, 십만 천 원 뭐 이런데 다섯 배를 더 비싸게 주고라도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왜냐면 사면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지. 그래서 그날 이제 추가로 매수를 하고 영상을 좀 찍었던 거고, 지금도 사실 view는 똑같고, 만약에 하이닉스 지금 칠십오만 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갑자기 또 뭐 에이아이 버블이 영향을 줘서 시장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조정이 온다? 아, 그때도 사야지. 나는 그때도 레버리지를 더 땡길 의향이 있다.
이 개월 만에 십억 늘었잖아. 기분이 어때?
별 감흥이 없지 사실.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감흥이 오는 단계는 좀 지난 것 같고, 뭔가 이걸 앞으로 더 어떻게 잘 투자를 할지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하게 되는 것 같지. 근데 만약에 이게 또 진짜 정말 잘 풀려서 뭐 세 자리로 넘어간다? 그럼 또 그때 감흥이 좀 있겠지. 내가 처음에 두 자리 찍었을 때는 약간 울컥해가지고 엄마 막 전화도 하고 했거든. 그때 십억을 찍었는데 울컥했는데 지금 두 달 만에 십억을 벌었는데도 안 울컥한 거 보면은 배가 불렀다. <laughs> 백억 찍으면 또 그런 감흥이 좀 있지 않을까.
여행 가 있는 기간 동안에 사거나 팔았거나 했던 것들이 있나?
아, 그거 기억난다. 날짜도 기억나는데 십이월 십팔일인가? 이제 오라클에 또 문제가 하나 생겼거든. 에이아이 버블에 자주 등장하는 재료가 오라클이야. 자본 조달에 문제가 좀 있긴 하고 실제로. 그래서 그때 나왔던 이슈가 뭐냐면은 그 오라클 데이터 센터 착공할 때 자본 투자를 해주는 애들 중에 블루아울인가? 걔네가 어, 투자 안 하겠다 해서 한 백억 달러 정도를 취소를 한 이슈가 터지면서 그때 시장의 하락이 좀 강하게 나왔었거든. 그래서 그 다음 날에 이제 한국 시장 기준으로 반도체들 조정을 많이 받았지. 특히 장비주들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 내가 가지고 있던 원익 아이피에스도 장중에는 한 십오 퍼센트 떨어졌다가 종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가? 뭐 그런데 내가 현금 남은 게 이제 여행에 써야 되는 돈 빼고 쓸 수 있는 게 한 천오백 있어가지고 그냥 다 매수를 했지. 오만 오천육백 원인가? 그때 한 천오백 정도 매수를 했는데 다행히 또 시장이 좋아지면서 하루 만에 뭐 한 이십 퍼센트 오른 날도 있었거든. 장비주들이 갑자기 내러티브가 막 붙어가지고 이십 퍼센트 오른 날도 있었고, 그래서 한 칠만 원, 팔, 팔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지. 그래서 여행 비용 정도는 그날에 매수로 벌었다. 그때 매매를 한번 했었지.
그거 말고는 따로 건드린 건 없고.
그거 말고는 딱히 뭐 크게 건든 건 없지.
지금 이 가격에 사면 얼마, 언제 오르나 싶다가도 하이닉스 그때 오십만 원 추매했던 것만 해도 지금 벌써 수익률이.
맞아, 사십 퍼센트 넘었어.
그러니까 이게 한번 시세가 나기 시작하면 무섭게 나니까 계속 들고 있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음. 특히 한국 시장이 좀 re-rating 되면서 관성이 좀 굉장히 강한 시기다. 관성이 강하기 때문에 함부로 이걸 내릴 생각을 안 하는 게 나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 만약에 뭐 브레이크가 걸려도 엄청 느린 속도로 걸릴 거고, 너무 급격하게 또 하락하는 시장은 어려울 거고, 왜냐면 애초에 얘기한 것처럼 이피에스가 상향 조정되면서 결국엔 숫자가 받쳐주면은 그렇게 하락을 강하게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지.
지금 반도체 산업이 전반적으로 그 공급 부족인 상황인 거잖아.
그치. 역대 유례가 없던 수준의 뭐 그런 쇼티지지 사실.
근데 그 반도체라고 하면 되게 넓은 산업이니까 그 안에서 제일 약간 쇼티지가 심한 구간이라든지 어디에 주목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음. 뭐 메모리 비메모리로 나누고 뭐 하는데, 지금은 일단 메모리가 제일 쇼티지가 심한데 메모리도 종류가 많잖아. 뭐 디램도 있고 뭐 낸드도 있고 뭐 하는데, 디램은 애초에 쇼티지가 심했고 먼저 쇼티지가 심해졌던 게 이제 에이치비엠이 나오니까 에이치비엠이 결국에는 디램을 쌓아서 만들잖아. 그래서 에이치비엠이 디램 생산 capa를 많이 잡아먹으면서 이제 디램 쇼티지가 조금씩 심해지다가 데이터 센터를 막 짓다 보니까 거기에도 이제 디램 많이 사용해야 될 거고, 그래서 디램 쇼티지가 오는 와중에 지금 인공지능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좀 가고 있냐면은, 원래 이제 학습이 가장 중요한 영역이었다면은 지금 이제 추론이 굉장히 대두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결국 추론에서는 저장돼 있는 데이터를 뽑아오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결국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려면은 많은 용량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스토리지와 관련된 메모리들, 에이치디디가 제일 대표적인데 에이치디디가 싸. 에스에스디보다 싸거든. 뭐 다섯 배 뭐 이렇게 쌀 건데, 에이치디디가 싸니까 에이치디디를 막 써가지고 저장을 하다가 없어서 못 사지. 이제 없어서, 없어서 못 사니까 그거를 조금 비싼 에스에스디라도 쓰자 해서 에스에스디 막 쓰니까 걔도 없어서 못 사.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디디 관련된 종목이 미국에 상장된 것 중에는 샌디스크를 보면 되는데, 에스앤피 오백에 아마 올해 편입이 됐나 그럴 건데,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 올해 수익률 일 등이거든, 샌디스크가. 추론 시장의 개화를 설명해주는 증거라 해야 되나? 그렇게 볼 수 있겠지. 그만큼 시장 참여자들이 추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스토리지 기업들이 주가가 엄청 많이 올라서 일월이 지금 거래일 기준으로 이 주 정도밖에 안 됐을 건데 칠십오 퍼센트가 올랐어 벌써. 하이닉스도 솔리다임 때문에 아마 이에스에스디, 그러니까 기업 쪽의 에스에스디는 엄청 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실제로 적자를 보다가 이제 흑자 전환했을 거고, 그런 것들도 이제 뭐 주가에 re-rating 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지. 삼전도 당연히 뭐 잘하는 영역이니까. 그러니까 핵심이 그거인 거지. 어느 하나가 shortage 나는 게 아니라 핵심은 전부 다 없어서 못 판다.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얘기도 아까 했는데, 디램도 뭐, 뭐 엘피디디알, 지디디알 뭐 많을 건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데이터 센터에서 계속 이제 물량을 다 쓸어가 버리니까 에이치비엠도 부족해, 지디디알, 엘피디디알 뭐 모든 디램 다 부족하고, 그러니까 결국엔 모바일 쪽도 피씨 쪽도 가격이 많이 올라서, 심지어는 그런 이슈도 나오잖아요. 마이크론은 이제 그 소비자용 쪽은 아예 사업을 접었다 나왔고, 하이닉스도 최근에 소비자용 쪽 안 한다 했다가 그게 루머다 뭐 이런 내용들도 나오긴 했는데, 그만큼 아이디엠사들이 좀 더 엣지가 있는 쪽으로 전략을 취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모든 메모리에서 쇼티지가 너무 강하다. 개선될 여지가 별로 없지 사실. 왜냐하면은 클린 룸 여유가 일단 없고 증설되고 있는 것들도 뭐 이십칠 년이나 돼야 혹은 이십팔 년 초나 돼야 물량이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건데 그때까지 이 수요를 어떻게 감당을 하냐. 나오는 족족 다 사가는 그런 상황이라서 컴퓨터나 핸드폰 이런 거 가격을 보면은 엄청 많이 올랐어. 판매가를 계속 올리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판매사들이 이제 어떤 전략들을 쓰냐면은, 그러니까 원래는 램을 십육 기가를 넣어주던 거를 이제 램을 용량을 줄여서 팔 기가를 넣어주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감당이 안 되니까 램 용량을 줄여서 파는 약간 그 교촌치킨 같은 거지. 교촌치킨도 닭, 닭값이 많이 오르니까 양을 줄여가지고 우리 소비자들이 많이 분노했던 그런 것처럼 약간 슈링크플레이션처럼 램 용량을 줄여서 가격을 맞춰버리는 뭐 그런 상황이 됐다. 노트북이나 이런 거 사실 분들이 있으면은 빨리 사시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어서 이게 개선될 여지가 아무리 생각해도 개선이 불가능하니까 빨리 사시는 게 낫다. 오늘이 가장 싸다. 그런 거지.
원래 메모리 반도체 하면은 그냥 산업재 같이 언제나 구할 수 있는 만만한 거였잖아.
음.
언제든지 쉽게 정해진 가격에 구할 수 있으니까.
그치, 그냥 시장에 계속 나와 있는 물건이었지. commodity라고 하는데 그런 물건이었지.
그게 지금 엄청 귀해진 상황인 거고, 이게 계속될 수 있는지를 난 모르겠단 말이야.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예상할 수는 없겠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단은 공급이 갑자기 늘어날 가능성이 별로 없어. 근데 예전에는 어떤 일들이 좀 있었냐면은 삼성전자가 치킨 게임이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예전에는 뭐 일본에도 있고 대만에도 있고 이제 메모리 만든 애들이 좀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압도적인 자금력으로 그냥 다 좀 뜨자 해가지고 <laughs> 막 물량을 계속 풀어서 수익성을 엄청나게 훼손을 많이 시켰지. 아마 삼성전자도 출혈이 있었을 건데 그런 경쟁사들을 다 이제 죽인 거지 사실. 그런 경쟁사들을 다 죽이고 정리를 해서 결국에는 살아남은 기업들, 그게 이제 마이크론이랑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요 세 기업이 된 건데 지금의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또 치킨 게임을 할 가능성이 있냐는 생각을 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은 예전에 삼성전자가 너무 압도적인 뭐 메모리 일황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기술력도 뭐 이슈가 많이 나오고 실제로 작년에는 디램에 한해서는 이제 글로벌 매출 일 등을 하이닉스가 탈환한 이슈들을 보면은 이제 전적으로 일황이라고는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만약에 치킨 게임을 건다면은 진짜 출혈이 상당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셋이서 그냥 사이좋게 맛있게 나눠 먹으면 되는 거를 굳이 피 흘리면서 그렇게 할 것 같진 않거든. 그리고 아마 치킨 게임을 또 해서 아마 공급사가 줄어들면은 미국 입장에서도 어떻게든 마이크론은 살려놔야 되거든. 그럼 결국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둘 중 하나가 죽는 상황이 될 텐데 그러면 또 이제 독과점에 대한 어떤 법적인 이슈들도 많이 등장을 하겠지. 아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없는 일이라 생각을 하고 있지 나는.
한 달 반 동안 여행 갔다 오자마자 앉혀놓고서 내가 반도체 어떠냐고 물어보고 있는 건데 좀 오늘 고생 많았고, 앞으로 유튜브 어떻게 해나갈 건지 계획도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어, 일단 너무 많이 놀아가지고 일을 좀, 아니 진짜 일을 너무 하고 싶었거든. 나는 내가 너한테 카톡으로 많이 얘기했잖아, 빨리 일하고 싶다고. 채널의 방향 같은 것도 좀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일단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이제 내가 소부장 종목들도 좀 투자를 하고 하니까 그런 소부장 종목들을 소개도 좀 해드리면서 어떤 투자 근거를 좀 가져갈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식으로 사고를 했는지, 왜 얘네들을 골랐고 어떻게 좋아질 것 같고, 어, 또 어떤 이슈들이 나오면은 조심을 해야 된다거나 많이 좋아질 거라던가 뭐 다양한 내 생각들 종목별로 혹은 섹터별로 해가지고 공부에 좀 도움 될 만한 내용들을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두 달 정도에서 한 십억 정도를 벌었는데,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어, 제가 뭔데 두 달 만에 십억이나 벌지 하면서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시기 질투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텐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좀 원동력으로 작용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분들도 조금 이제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영상 보시면서 또 공부도 하게 되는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 구독을 좀 해주셔가지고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보려고 계획을 좀 하고 있다. 다음 영상이 올라오면은 아, 얘가 이렇게 공부를 해서 투자를 했구나, 이런 거 알 수 있게 될 테니까. 어, 그래서 아, 또 새해가 됐는데 영상을 이제 처음 올리니까 인사도 드릴 겸, 영상 보시는 분들 다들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돈도 많이 버시고, 최근에 또 이제 미세먼지도 심하고 뭐 독감도 좀 돌고 하니까 건강도 좀 유의하셔가지고 어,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 아마 이 영상은 다음 주부터 이제 올라갈 건데, 다음 주에 영상 또 많이 올릴 거니까 그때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